안녕하세요, 신태일입니다. 제가 케이파이브 신차를 구매를 했습니다. 와! 나이다! 원래는 외제차 아우디 에이포 또는 비엠더블유 삼이공디를 알아봤었는데요. 확실히 외제차라 실내가 좁더라고요. 그리고 외제차는 잔고장이 날씨에 아무래도 수리비가 국산차들에 비해 많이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연비도 좋고 수리비도 괜찮은 케이파이브를 구매를 했습니다. 돈을 더 많이 모아서 나중에는 정말 깐지나는 외제차를 구매를 하고 싶네요. 원래 케이파이브 전에는 아반떼 엠디였습니다. 이 차는 제 생애 첫 차였고요. 아무래도 차에 대해 몰라서 첫 차로 중고차를 구매했었습니다. 어른들이 왜 중고차를 구매하지 말라는지 이제야 알겠네요. 신차와 중고차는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형님 누님들도 중고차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자동차 사실 때 신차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신태일이었습니다.